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반려견이 짖을 때 하지 말아야 할 행동 10가지입니다. 강아지가 짖을 때 보호자가 이런 행동을 하면 짖음을 더 악화시키거나 짖는 행동을 습관화하게 되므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1. 쳐다보지 말아야 합니다. 짖고 있는 반려견에게 눈을 마주치지 말아야 합니다. 2. 안 되라고 하거나 쉬라고 하는 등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고함을 질러선 더더욱 안 됩니다. 3. 앉아 엎드려 등 반려견을 통제하려는 명령어를 외치거나 불필요한 명령어를 남발해서는 안 됩니다. 사급하게 행동하거나 과격한 움직임을 보여선 안 됩니다. 5. 신문지로 바닥을 치거나 반려견을 때리는 등 벌을 줘서 짖는 반려견을 고치려 해서는 안 됩니다. 야단을 치거나 혼을 내면 장기적으로 상태를 더 악화시키게 됩니다. 6. 반려견을 붙잡거나 품에 안아서는 안 됩니다. 7. 손님이 방문해서 짖을 때 반려견을 방에 가두는 행위도 임시 방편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될 수 없습니다. 8. 체인 목줄을 채워 목줄을 당기는 등 벌을 줘서는 안 됩니다. 9. 페트병을 집어던지는 등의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. 10. 전기 충격기 등 짖음 방지기를 사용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. 이상으로 반려견이 짖을 하면 안 되는 행동 10가지를 간략히 말씀드렸습니다. 더 많은 영상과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? 감사합니다.